예, 미국 증시 브리핑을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3월 9일입니다. 제가 조금 컨디션이 떨어졌기 때문에 좀 천천히 그냥 해볼게요. 이야기하듯이로. 어제 저 지난주에 <laughs> AI 매매를 너무 심하게 격렬하게 했더만은 좀 맛이 갔어. <laughs> 그래서 조금 살살 해야 되겠다 하는 거. 어제 그 뭐냐, 엔비디아가 5% 빠졌어. 엔비디아가 5% 빠지고, 엔비디아 5% 갖다 박았는데 뭐 많이 박은 것 같다. 이제 하도 많이 올라왔으니까. 나스닥이 한 1.6% 빠졌어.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약 4% 정도 빠졌어. 요 근래에 들어서는 <laughs> 최고로 많이 빠진 조정이었다. 나스닥이 많이 빠진 건 아닌데 필라델피아 엔비디아에서 많이 빠졌지. 결국 제가 이전에 뭐라고 말씀드린, 또 있다. 또 두 개 더 이야기하자. <clears throat> 고용률은 올라갔는데 신규 고용률이 올라갔어. 그런데 실업률도 올라갔어. <laughs> 그러니까 또 하면 신규 고용률이 올라갔는데 실업률이 올라가는 이상한 현상이 생기고 있지. 아주 특이한 경우야. 그런 상황인데 내가 브리핑을 해볼게. 내가 이전에 뭐라 카도 엔비디아는 거품이란 카다. 이건 거품이 많다 이거지. 우리나라 이 앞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왜 말씀드렸나 하면 메가버스가 메가택시가 그거 하고 또 초전도체 또 뭐고 2차전지 그 테마 비슷하게 그때 막 광풍이잖아. 그게 미친 게 올라갔던 건데 그런 식의 형태들이 미국 증시에서 나타나는 게 지금 엔비디아야. AI가 뭔지도 모르고 사람들이 열광하고 있는 거지. 터는 프로그래밍을 하잖아. AI는 내가 제일 많이 알겠지, 여러분보다는. <laughs> 그런데 아마 엔비디아에 대해서 물으면 내보다 영 많이 아시리라고 생각을 해. 근데 어쨌든 간에 AI를 잘 알지도 못하면서 엔비디아가 계속 오를 거야 하는 그 믿음은 내가 거품이라 해서 광풍이고, 그 말을 내가 한 2, 3일 전에 이야기했다, 그죠? 그런데 지금 주식이 5% 가까이 빠졌다. 뭐 특별한 악재가 있어서 빠졌냐? 턴이 보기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빠진 거야. 너무 많이 올라가서 빠졌다고 보는 게 맞겠지. 그러니까 아시겠잖아요. 주식이 다시 올라갈 수 있냐고. 엔비디아를 하시는 분이 여기 있으면 혹시 계실지 있다면 또 올라갈 수도 있어. 왜 그러면은 2차전지 때나 메가버스 버스 그런 것 때 보면 그렇잖아. 주식이 이리 한번 올라가 폭등을 하고 나면 그냥 갖다 박는 거는 잘 안 일어나지. 지금 뭐 IMF도 아니고. 그래, 반등들이 다시 일어나고 또 받고 반등이 일어나고 그런 어떤 형태들이 나오겠지. 그렇지만 어찌됐든 간에 현재 지점에서 엔비디아는 거품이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역시 <laughs> 이래 갖다 박으니까 덩달아 갖고 내려가고 있는 거야. 그동안 과도하게 상승했던 그 지수들이 많이 박살나고 있는 그런 지점이라고 보면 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거품 많이 끼있지 당연히. <laughs> 엔비디아가 반도체 아이가 맞잖아. AI 뭐 용 반도체 몰라 하여튼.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같은 결로 많이 깨어있는 거품들이 지금 빠지고 있는 지점, 혹은 거기서 일부 이제 쫄리는 거지 사람들이. 그래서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하여 지금 그 주식이 빠졌다 이래 보는 게 맞아. 그리고 어제 특별한 악재가 있었던 건 아닌데 너무 많이 올라가 있까네 주식이 갖다 박았다 이래 보는 게 맞겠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고용률이 증가하면 보통 실업률은 줄어들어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어제의 그 포인트는 어떻게 보여놓고 하면 신규 고용률이 증가한다는 거는 경기가 좋아진다는 말이고, 실업률이 증가한다는 거는 경기가 나빠진다는 의미가 있거든. 이 데이터들은 그런 데이터를 말하는데 놀랍게도 두 개 다 증가해서 딱 현재의 미국 상황을 보여주는 것 같아. 그러니까 고금리로 인해 갖고 문제가 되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실업률 올라가고 있는데 또 있잖아. 유동성을 풀고 있으니까 그 되는 기업들이 뭐 있을까 아이가. 그런 아들은 아 이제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서 그 뭐냐 그 사업을 신규 확장을 하고 있다는 의미가 되겠지. 돈이 있으니까. 그래서 인플레이션에 인해서 좀비 기업들은 직원을 해고하고 있고, 또 뭐냐 경기가 좋고 그런 기업들은 세를 확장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지금 현재 지점에 대해서 극명하게 다른 이슈로 나타나고 있는 거야. 그 어떤 사람 어떤 데이터들을 보면은 굉장히 좋은 거로 보여. 어제 제가 뭐 이렇게 했나 하면 파월이 오도 가도 못 하는구나. <laughs> 오도 가도 못 하는구나 하는 데이터를 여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야. 이 데이터가 한 방향으로 가면은 파월이 선택권이 아주 많은데, 실업률이 막 증가하잖아. 그러고 신규 고용률도 막 떨어지고 개판 나면은 금리 떨어뜨리면 돼. <coughs> 이해되시잖아요. 그런데 한 개는 신규 고용률이 증가하는 거는 금리 인하를 못하게 하는 요인이고, 실업률이 증가하는 거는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 요인이거든. 지금 이 두 가지 문제가 미국에서 계속 나타나고 있는 게 분명해. 그러니까 그 뭐고 아래 의회에서 그 파월이 떨었던 주접, 그 내가 주접이라 했지. 아무 의미 없는 개소리를 한다는 말이 뭐고 하면 그때 했던 말이 이거잖아. 원래 금리 인하를 하는 게 적절하기는 적절하지만 그게 실업률을 보고 말하는 거야. 지금 문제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해야만이 그 뭐고 이런 어떤 안 되는 기업들, 지금 위험에 처한 기업들이 해결이 되는데, 인플레이션 신호가 잡히기 전까지는 그 금리 인하를 못 하겠다는 말이 뭐고 하면 이것 때문에 그런 거라. 신규 고용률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경제는 굉장히 거품적인 측면으로 지금 그 경기가 두 전혀 딴 세상인 거지. 두 개의 세상이. 그거의 최종 알겠죠? 이걸 보면은 금리 인하를 못 해. 이거를 보면 금리 인하를 해야 돼 라는 상황이거든. 시츄에이션이 그렇단 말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파월이 그따구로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는 거지. 이제 이 말이 그 말이 됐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자, 정리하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의 그 뭐고 그 엔비디아의 하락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하락은 이건 진짜 크게 하락했죠. 무슨 사건 터졌는 거 매로 하락했는데 실제 내용은 특별한 이슈가 아니고 너무 많이 올라가 그렇다. 너무 많이 올라가고 갖다 박아 붙는 거지. 우리나라 자기 영향을 주냐고? 아, 당연히 주겠지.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이만큼 올라갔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많은 거품이 깨있는 상태는 나는 아니라고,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영향을 주긴 주겠지만 잘하는 말 있잖아. <laughs> 정부에서 잘하는 말. 제한적일 것이다. 그래 봐. 별로 뭐 내리면 얼마나 내리겠나 이렇게 생각해. <laughs> 그러고 어제 실업 고용률과 실업률을 두 개를 놓고 보자면 올리는 것도 안 이상하고 내리는 것도 아니, 금리를 그래 보여. 올리는 것도 안 이상해. 내가 봤을 때는 내리는 것도 안 이상한 그런 지점이고, 이거를 파월 입장에서 굳이 말을 하자면 오도 가도 못하고 있는 지점이다. 이래 보는 게 맞아. 이런 상황에서 어떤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 둘, 뭘 하나 선택하잖아. 그러면 둘 중에 한 개에서 문제가 일어나. 이거를 파월이 알고 있는 것 같거든. 그러면 어떻게 했노? 선택 안 하겠지. 언제 선택하냐고? 데이터가 호전이 되면 하겠지. 그게 언제냐고? 그런 건 터는 몰라. <laughs> 다르게 이야기하면 올 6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높다 하는 그 세이들 소리도 개소리라 하는 것들이 이 데이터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예, 제가 그 코스피 분석을 좀 어떤 통찰적인 시각을 갖고 한번 해볼까 싶은 생각도 좀 있고, 또 이제 뭐 질문들이 지금 계속 날아오고 있기 때문에 그 질문에 답을 하는 게 어떻겠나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 지금 강냉이님이나 시몬님이나 행복님, 뭐 기타 또 누구냐, 철래님 등등 여러분들이 지금 계속 질문을 하고 있는데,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는 게 안 맞겠나라는 생각들을 지금 좀 하고 있어요. 그 방송을 뭘 할지 좀 헷갈리는데 조금 한번 생각해보고, 오늘 제가 코딩 작업도 좀 해야 되고 너무 매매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laughs> 너무 매매 잘 돼. 그러고 내가 어제인가 했잖아. 세 번 받쳤기 때문에 코스피를 전면 많이, 많이 판다, 팍팍 판다 그런 방송 했지. 그 카노이 박살나네. <laughs> 왜 팔았을까? 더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그래서 방송을 뭘 할까 고민을 해보고 방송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어젯밤에 그 뭐냐 엔비디아 필라델피아는 많은 그 박살이 났다. 이 정도면 박살이지. 그러고 신규 고용률과 실업률은 동시에 올라감으로써 파월로 하여금 금리에 대해서 오도가도 못하게 하는 지점이 벌어졌다. 이래 보시면 돼. 예, 간단한 브리핑이었습니다. 참고에 끝.